많으십니다. 양평을 떠나서 유엔으로 좀 넘어가 봅시다. 우리 장관님, 우리 유엔 해비타트라는 조직 들어보셨습니까?
언론 보도에서 잠깐 본 것 같습니다.
뭐 도시 재생을 위해서 유엔 본부 산하에 있는 건데, 그러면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는 들어보셨어요?
문제 기사로 잠깐 본 것 같습니다.
봤죠?
예.
이 두 유엔 해비타트하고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가 관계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19년에 유엔 해비타트라는 이름을 도용해서 허위로 우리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가 국회 사무처에 설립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19년 11월 13일 날 국회의원회관에서 성대한 출범식을 했고, 여기에 문재인 전 대통령도 축사를 하셨고, 전 문희상 전 의장, 유원혜 전 사회수석, 박지원 전 의원 등 문재인 인사와 민주당 의원들이 대거 참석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축전을 통해서 유엔 해비타트 최초로 단일 국가위원회가 한국에 탄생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초대 회장인 박수현 전 국민소통수석은 유엔의 공식 산하기구입니다 라고 각종 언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이것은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왜 거짓말이냐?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 정관에는 보면 한국위원회는 유엔 해비타트 본부와 기본 협약을 준수한다. 그런데 기본 협약도 맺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유엔 해비타트는 그쪽에서 이야기는 국가위원회와 같이 국가 수준의 조직을 인가한 적이 없다. 우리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래서 유령단체 내지는 간판 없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국회 사무처에 설립 허가를 받았느냐? 박수현 전 국민소통수석이 뒤에 있었다. 이분이 그전에 유엔 해비타트가 설립하던 하기 준비할 때 18년부터 19년 6월까지 국회의장 비서실장을 했고, 그 이후에 그 국회 사무처에서 설립허가 신청서를 낸 걸 보면 대표자 성명에 박수현 전 수석으로 되어 있다. 그님 전임 국회의장 비서실장을 했기 때문에 이게 무사히 통과된 것 같습니다. 아마 박수현 전 수석의 영향력이 행사됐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이러한 유령단체의 국토부도 좀 놀아나는 경향이 있다. 22년 1월 12일 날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에서 주관한 정책 세미나에 참여단체로 국토부가 기재가 되어 있고 심지어 국토부 장관이 패널로 참석을 했습니다. 또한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가 주관한 2020년 제1회 대한민국 도시포럼에 국토부가 명칭 후원을 허가를 한 적도 있습니다. 아울러 국토부 산하기관 28개 기관을 전수조사한 결과 JDC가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에 9,500만 원을 지원했고요. 인천국제공항공사는 2020년에 500만 원을 기부했고 한국공항공사는 21년도에 1,200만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또 국가철도공단과 한국철도공사는 유엔 해비타트 한국위원회와 2020년 7월 1일 날 업무 협약식을 거쳤습니다. 장관님, 이 사안이 명백하게 문재인 정부에서 자행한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토부와 그 산하기관인 공공기관에서 기부금까지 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전 정부들의 정부 인사들이 입김이 작용된 것이 아닌지, 그래서 우리 국토부 차원에서 이런 산하기관에 대한 기부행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는데 어떻습니까, 장관님?
네, 위원님이 지금 말씀하신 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예, 사실이라고 전제를 했을 때는 이게 통계와는 또 다른 국제기구의 명칭 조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 사무처 운영위원회 할 때 제가 다시 질문할 거거든요.
예.
단지 장관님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국토부와 국토부 산하기관에서 기부한 부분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다시 한번 해주시라.
예, 우리 국토부가 행사에 명칭 후원을 했다든지 참여한 부분들, 또 우리 산하 기관이나 기업들이 뭐 광고비라든가 아니면은 후원, 뭐 이런, 예, 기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예, 저희 산하기관에서 이런 부분들은 그 엄격한 원칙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저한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기부한 사항들, 그 어떤 연유에 의해서 기부를 했는지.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제가 우리 지역 문제를 좀 이야기를 하는데, 온산선이라고 했습니다. 저희 지역구에 보면 그 우리 울주 도심을 가로지르는 온산선 때문에 지역 발전이 어렵다. 근데 온산선이라는 게 하루에 2번 정도 정기 열차가 왔다 갔다, 수시 열차가 한 2번, 3번 내지는 4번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걸 이용하는 업체가 영풍이나 SOL 정도거든요. 그 업체에서는 이게 필요 없다, 안 해도 된다고 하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폐선을 하든지 아니면 이설 검토도 좀 해주십사.
예, 철도국 중심으로 검토를 해서, 예, 의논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24호 국도 우회도로 아마 우리 국토
네. 예, 예. 잘 진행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경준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